인간은 누구나 태어나고 살다가 죽는다. 잘 사는 사람이 있는 반면 힘들게 사는 사람들도 있는데 인생사 흥망성쇠 마음먹기 달렸다. 성공의 비결과 실패의 원인을 밝혀라. 생로병사의 비밀, 지금 시작합니다. 사주를 가장 잘 맞추는 곳을 찾기 위한 삼십 일간의 여정. 열 명의 사주 중 가장 흙수저인 오 번을 맞출 주인공은
내가 보니까 일 번이 제일 지금 뭔가 힘들어 보이고 삼 번 저분 같아요. 제가 볼 때는 팔 번 분이, 이 번 분이 너무 답답해 보여. 막 답답해, 답답해서 말이 잘 안 나오고.
삼십 일간 백여 곳을 넘게 찾아다니며 검증. 일 차 테스트를 통과한 역술가는 단 여섯 명.
축하드립니다.
저는 명리뿐만 아니라 타로 실력까지 겸비한 젊은 피입니다.
타로 사주 마스터 이진아 원장.
사주와 작명을 토대로 인간의 품성과 성향을 잘 풀어보겠습니다.
사주 철학 마스터 양옥란 원장.
적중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느껴서 좋은 성적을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월산 신명기 원장.
사주팔자는 바꿀 수 없지만 운명은 바꿀 수 있다.
따뜻한 사주 상담 전문 백미주 원장.
상담했던 빅데이터 축적이 되어 있습니다. 아직까지 틀려본 적은 없습니다.
사주 명리 풍수 전문가 강남 송정선생.
저는 있는 그대로 찍어내기만 하면 잘 되겠죠.
사주 관상 전문 김세원 연구가. 두 번째 미션, 세 명의 사주를 보고 직업을 맞춰라.
A분은 타로로 풀이해봤을 때 한여름에 뜨거운 태양이 키워드로 나왔기 때문에 재배하는 어, 그런 업종에서
비여성은 겁재 성향이 있기 때문에 가만히 있으면은 병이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 일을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 이분은 물과 관계를 접하는 그런 그 직업을 선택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사주는 수라든가 토라든가 나무가 발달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분은 농부로 뭐 귀농을 한다든지 시는 정확하게 맞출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이 강한 사주인데요. 이런 분들은 보통 대인을 위해서 희생하거든요. 그래서 뭐 경찰을 한다든지 소방관을 한다든지 군인을 한다든지.
이렇게 모든 테스트가 끝이 나고 이 중 가장 정확하게 맞춘 전문가는
오 번 송정 선생입니다.
네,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또는 오늘 어, 쟁쟁한 분들이 오셨는데요. 제가 운이 좋아서 <laughs> 한 발자국 더 앞섰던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름을 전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아쉬운데 또 조금 더 시간이 지나서 이런 기회가 있으면 그때는 아주 무섭고 용맹하게 자란 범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자리가 자리이니만큼 좀 떨렸던 것 같기도 하고요.
제가 처음 카메라 앞에 섰기 때문에 굉장히 떨리고 조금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최종 백 대 일의 경쟁률을 뚫은 사주 명리 풍수 전문가 강남 송정 선생. 사는 게 힘들다고 도움을 요청한 제보자.
제가 정말 힘들어서 지푸라기 잡는 마음으로 제보를 했어요. 아이들 둘이 예체능으로 공부시키려니까 너무 벅차고 또 생활까지 하려니까 힘들어서 저를 도와주시면은 제가 열심히 아이들한테 최고의 엄마가 되고요.
현재 생활고에 지쳐있다는 김옥자 씨. 어둠 속 한 줄기 희망을 안고 송정 선생을 찾았다.
이름이 뭐죠?
김옥자예요.
선생님은 반드시 이름을 한 번쯤은 바꿔야 또 이렇게 삶이 변화를 가져올 것 같습니다. 이름이라는 것은 내가 평생 사는 브랜드입니다. 이 사주가 산전수전을 다 겪은 팔자예요. 그러지만 내 팔자에는 자식이 월등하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희망이 있거든요. 풍수든 이름이든 가게 개명이든 제가 한번 다 해서 선생님을 도와드릴 테니까.
어렵게 생활하는 그녀를 위해 강남 송정 선생이 나섰다.
풍수라는 거는 대문에서 들어왔을 때가 상당히 중요한데, 사실은 이 식탁이 조금은 어, 좀 더 뒤로 가야 돼요. 충살이거든요. 부딪히기 때문에 이런 죽은 소품들도 그 가게의 기운이 죽어 있다는 거하고 똑같기 때문에 항상 이런 것은 버려버리세요.
네네.
어떤 식당이든 이렇게 뾰족한 것을 놔두게 되면은 손님들이 예민해져요. 절대 이렇게 뾰족한 건물은 놓지 않는다. 본인 사주에는 특히 이 가게에 음악이 있어야 돼요. 음악도 틀어주는 것도 모든 사람들이 좋은 에너지를 받는다.
이렇게 송정 선생의 종합 솔루션은 끝이 나고 그림을 걸어 활력을 더해준다.
제가 이제 할 수 있는 것은 모든 이렇게 에너지를 전달했기 때문에 이제는 사장님의 몫입니다.
제가 열심히 할 거니까요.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한 달 후 다시 찾은 그녀의 가게.
지금 바빠요. 조금 이따 했으면 좋겠어요.
북적거리는 사람들, 솔루션이 통한 걸까?
여기 지나가다가 여기 눈에 띄어가지고 우연히 들어왔는데 진짜 맛있어요. 느낌이 뭔가 확 오더라고.
몇 번 그냥 지나갔어요. 지나갔는데 아, 저기 한번 한번 가서 한번 밥 먹어야 되겠다.
그동안 삶이 지치고 힘들었던 날은 잊고 앞으로 웃는 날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아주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날로날로 웃으면서. 어?
송정 선생을 찾은 낯익은 손님.
다나다나 아, 밝은 다나 밝은 다나 달려라 캔디의 가수 김다나입니다.
각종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에서 맹활약한 인간 비타민 가수 김다나.
서른아홉부터 운명이 조금 이렇게 상승 기류가 왔어요.
네. 제가 지금 예명으로 김다나로 활동하고 있는데 이 이름이 저랑은 잘 맞나요?
네. 김다나로 이름을 쓰면 처음은 힘들었지만 아, 가면 갈수록 굉장히 좋은 에너지를 받는다고 하겠습니다.
송정 선생님 뵙게 돼서 나는 좋소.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행복하네요. <laughs> 예, 고맙습니다.
태어나면서 정해진다는 나의 사주. 그리고 살면서 얻게 되는 이름과 풍수. 바꿀 수 있다면 당신은 바꾸시겠습니까? 여기 삶이 너무 괴로운 한 여자와 안 좋은 사고만 일어나 불행하다는 남자가 있다. 그들에게 대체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 삶이 너무 괴롭다는 첫 번째 사례자를 만나보았다.
네 살 아래 동생이 있었어요. 동생인데 중학교 때 자살을 했어요. 목매달아서. 이웃집 사람한테, 남자한테 그 몹쓸 짓을 당한 거죠. 엄마 아버지 충격받을까 봐 자살했다고 말도 못하고 죽은 지 하루 만에 그냥 장례를 치렀어요. 그 동생이 자꾸 저한테 나타나요.
수십 년째 꿈에 동생이 보인다는 여자. 또 다른 사연을 가진 남성 제보자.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너무 힘든 부분이 생기는 거예요. 운수업을 하게 되, 되, 되면서부터 이제 제가 차 사고가 나서
부푼 꿈을 안고 시작한 운수업. 그러나 목숨을 잃을 뻔한 큰 사고가 이어진다고.
죽고 싶은 마음도 막 있었어요. 그러냐면 돈을 벌어다 줘야 되는데 집안은 돈을 안 주면 아예 학비를 못 주니까 많이 많이 힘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 군데를 많이 다녔는데 찾지를 못했어요. 저하고 제일 제 마음을 잘 알아줄 수 있는 그런 분을 좀 찾아달라 하고 싶어서 제보를 하게 됐어요.
수소문 끝에 잘 맞춘다는 곳이 있어 간 곳. 대기업에 다닌다는 거짓 설정. 과연 맞출 수 있을까?
야, 가슴이 답답해시여.
제가 사실은 현대차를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진급도 좀 잘 안 되고 이 회사를 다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 많습니다.
잘 다닌다고?
예, 관리직에 있습니다.
거기서 뭐 하는데? 많이 돌아다니겠어.
예, 그, 그 안에서 부서별로 이동이 많아서
응. 아니야, 그렇게 돌아다니는 게 아니야. 내가 보니까. 안에서 돌아다니는 것이 아니고 동서사방 먼 거리를 많이 돌아다녀야 될 것 같아. 아이, 자동차 굴러가는 소리가 들려.
정확하게 맞췄다.
다른 데도 여러 군데도 돌아다녔는데 그걸 맞히신 분이 없더라고요.
당연히 알지. 걸어오는 순간부터 어, 다리가 들어오는 걸 보고서 벌써 다 보였어.
거짓 설정을 정확하게 맞춘 신점 전문 서울 경기도 천황별신녀.
어, 역마살이 보니까 다리에 딱 걸려 있더라고. 그런데 뭐 대기업을 다닌다고 얘기를 하니까 종종 뭐 그렇게 자기 자신을 속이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그 현재 자기 자신의 본 모습을 숨기고 싶은 부분도 있을 거니까요.
끝이 아니다. 두 번째 테스트까지 맞출 수 있을까?
가불병 세 명의 각자 사연이 있으신 분 사주를 갖고 왔어요.
어, 갑의 사주를 보니까 어, 돌아가신 망자가 어, 있는 것 같고 어, 을의 사주를 쳐다보니 자기가 하는 일, 사업적인 부분이 굉장히 막혀 있는 것 같고 병의 사주를 쳐다보니 이 사주는 어, 신병이 있는 것 같다.
너무 정확하게 딱 맞추셨어요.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빌어주시는 게 가능하실까요?
저희가 어쨌든 힘들고 어려운 사람을 돕고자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인데 제가 최선을 다해서 정성스럽게 열심히 빌어드리겠습니다.
죽은 동생의 억울한 한을 풀어주기 위해 정성스럽게 천도제를 지내주는 천황별신녀.
안 돼! 배 아파.
진짜 동생을 만난 것 같고요. 정말 살아서 돌아온 것처럼 너무 반갑고.
최선을 다해 그리고 진심을 더해 억울하게 죽은 생명의 한을 풀어준다.
망자는 어, 천상계로 다시 올라가든지 아니면 극락왕생 하시어서 어, 좋은 곳에 가서 공부를 하시든지 해야 되는 것이 망자의 삶이고 어, 산자는 지금 현재의 삶에 대해서 행복한 삶을 누리는 것이 어, 그것이 맞다고 봅니다.
동생이 그렇게 마음 아프게 가서 그게 항상 마음의 여운으로 남아있고 아픔으로 남아있었는데 저 또한 이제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힘든 생활에 의문의 사고까지 많아 삶이 지친다는 남자. 정성스럽게 재수굿을 시작하는 천황별신녀.
다 사업에다 문을 열고 왜 금전문을 열어보소서. 모든 내고는 액사를 거두시자. 칠 년하고 열두 달이로다. 왜 삼백은
이번에도 진심을 다해본다.
미래가 밝은 쪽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냥 기분 좋은 마음으로 하루하루 지낼까 생각합니다.
한 달 후 다시 찾은 제보자. 그의 마음은 평안해졌을까? 기분이 좋아 보인다.
와이프와도 관계도 좋고 그래서 요즘에는 가족들하고 어, 시간 내서 밖에 나가서 외식도 좀 하고 그러고 살아가고 있어요. 어, 마음이 편하니까 모든 게 다 잘 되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죽은 동생의 영혼을 천도제로 달랬던 그녀.
잠을 못 자가지고 되게 많이 힘들고 했는데 지금 잠도 잘 자고 많이 웃게 되고 아무튼 음.
음. 음.
일상이 너무 편안하고 이대로만 살면 뭐 이게 행복이지 뭐가 행복이겠어요. <laughs> 행복한 일만 남았어요.
많이 힘드실 거예요. 그러면은 사람이라는 것은 어떤 극단적인 생각도 하고 또 나쁜 마음도 먹을 수 있는데 어, 그렇게 하지 마시고 따뜻한 차 한 잔 마시면서 어, 서로가 대화를 나누다 보면 어, 좋은 길에 행복한 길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희망을 가지세요. 그리고 희망 속에 분명히 행복이 찾아옵니다.
제작진에게 연락 온 다급한 목소리의 제보자.
손님이 왔다 갑자기 어, 손님이 없으니까 이게 무슨 일인지 싶어 이렇게 의뢰를 하게 된 거예요.
가게 안을 유심히 둘러보는 미관 스님.
이쪽이 수맥 흐르죠? 여기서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자꾸. 네.
유독 이 세 자리만 고객님들이 안 앉으려고.
이쪽이 수맥, 수맥 파장이 이렇게 흐르니까 안에 계신 분이 상당히 좀 안 좋은 기운이 있어요. 어, 양 부모 중에서 혹시 화장하신 적 있나요?
예, 이북에서 왔는데요.
아, 그러세요? 예.
아, 근데 화장을 하면 괜찮다고 해가지고 화장을 했었거든요.
어,
남자 동생도 계속 교통사고 나고 저희 아들이 또 교통사고 나가지고 지금 이렇게 앞을 못 보고 그러는 상황이거든요.
어, 아, 그래.
계속 집안 안이 너무 일이 안 되고.
걱정하지 마세요. 이 자리는 그 생기가 넘치는 그 명당의 혈로서 명당의 그 기운을 받아가지고 자손들의 발복을 하는 거야.
화장, 실종 등으로 갈 곳이 없는 영혼을 좋은 명당으로 모시는 의식을 초혼장이란다.
북한에 계시는 어머니를 이렇게 초혼장을 해가지고 이게 아빠랑 같이 이게 양지 바른 이게 명당 자리에 모시게 됐으니까 자식으로서 너무 마음이 벅차고요. 지금 너무 자식으로서 좋아요.
미관 스님은 정성을 다해 초혼장 의식을 마무리한다.
집안 안에 아픈 일이 없고 행복하게 그냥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진짜 좋아요. 마음이 너무 좋아요.
부모님의 혼을 좋은 명당에 모시고 자손 대대로 복받기를 기원해본다. 또 다른 제보자를 찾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자고라니까 허리가 이상하게 아프고 뭐 자꾸 기력이 떨어지고 잘 때 헛것도 보이고 눈도 침침하고 병원에 가도 특별한 그게 없으니까 제보를 드리게 됐지요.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예고 없이 찾아온 의문의 고통. 지켜보는 아내도 힘들기는 마찬가지이다.
우리 아저씨가 고생 많이 했지. 혼자 내 돈 벌어가지고 병원비 다 간다고. 저는 다른 건 없고요. 우리 아저씨만 건강하고 오래 살면 돼요. 다른 건 없어요.
이유도 원인도 모르는 끝없는 고통의 연속.
어떤 일을 가만히 있으면은 숨도 안 쉬고 깜짝 놀래가지고 저한테 가서 장례에 물을 이렇게 흔들어봐요. 그러면 숨을 쉬고 있어.
나도 자다가 그때 보면은 썩 지나가는 것 같고 뭐 왔다 갔는가 싶고 또 이런 게 헛게 보이고 이랬습니다.
현장에 직접 방문한 미관 스님. 이 집에 음산한 기운이 느껴지는 걸까?
이 터는 엄청납니다. 어, 이 기운 자체도 그 음기운이 엄청나고 그리고 영가들이 엄청 많아요, 여기. 예.
이런데 사람이 살면 어떻게 된다요?
그럼 상당히 그 고통을 많이 받게 되죠. 아유, 어떻게 이런 데서 사셨대?
모르겠어 산다.
어.
그러면 몸이 이래 안 좋은 모양이죠.
예. 제가 이거 오늘 싹 정리를 해드릴게.
네.
귀신이 자주 보인다는 안방. 갑자기 한 곳을 주시하는데
여기 남자 영가가 있어요. 여기서 주무셨어요?
예.
아이고, 혹시 꿈에 안 보입니까, 그런 거?
뭐 헛게 보이고 이랬습니다.
아, 그러면 안 돼. 여기, 여기 큰일 나요.
거실에서도 느껴지는 음산한 기운.
여기 여자 하나 있어요. 혹시 느끼신 거 없으십니까?
자려면 여기 하면서 놀래. 나도 문 열고.
자고 일어나서 아, 깜짝깜짝 놀라세요.
예, 예, 한, 예.
자, 여기가 영가가 아, 여자 영가도 있고 남자 영가도 있어요.
예.
어, 그 두 번의 영가를 제가 천상으로 올려 보내야 돼요.
예.
그래야지만이 여기 다시 오지를 않아요.
집안에 있다는 두 명의 영가. 제보자의 힘든 마음을 잘 알기에 그 어느 때보다 집중하는 미관 스님.
지금 다 주문 두 번 다, 두 번 다 올라갔어요.
이것이 끝이 아니다. 정성을 다해 마무리한다.
예,
<laughs>
상당히 상쾌합니다.
예, 예.
아, 그래요. 제가 아까 이렇게 둘러보니까 혹시 그 조상 중에 어, 저 집이 없는 조상이 있습니까?
예. 할아버지의 여자가 두 분이거든요.
예.
그 세 개 다 없어요. 화장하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게 잘못이라는 얘기예요. 화장해가지고 명당에다 모시는 건 괜찮아요.
안 모시고 그냥 없애버렸어요.
근데 그걸 뿌리면은 조상이 갈 데가 없잖아요. 그럼 누구를 흔드느냐면 자손들을 흔든단 말이에요.
그걸 모르고 뭐 그렇게 했어요.
어. 그러면은 그 조상님의 혼을 초혼을 해서 그 명당에다 제가 모셔드릴게요.
조상의 혼을 모시는 초혼의식, 초혼장. 좋은 곳에 조상을 모시려는 제보자의 마음을 담아 명당터를 찾는 미관 스님.
명, 명당에 기운이 있으면 향내가 나요, 향내. 향내가 나죠.
예, 예, 예.
예? 이게 명당혈이라는 얘기예요. 조상님을 여기다 집을 마련해드리면 명당의 자손이 되는 거예요.
예.
자손들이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의식을 다하는 미관 스님.
여기 바짝 보이세요.
아, 보였어요? 잘, 잘 보셨어요.
감사합니다.
예, 예. 자, 이제 지금부터 어, 조상님을 이제 천사로 올려 보냅니다.
조상이 편안해야 후손이 행복하다고. 더욱 예를 갖추어 천도를 진행한다.
예, 엄청 잘 됐습니다. 어, 여기 명당의 혈로서 아, 여기에 조상님들을 모신다 하면은 어, 이 집안에 굉장히 경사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 달 후 사례자를 다시 찾아가 보았다. 흥겨운 칠순잔치를 즐기고 있는데
밝아지신 거 보고 기분이 좀 어떠신지.
일단 어머님 표정이 너무 밝아지셨고 두 분이서 너무 행복하게 잘 사시니까 자식으로서 너무 뿌듯하고 예, 좋습니다.
잠도 잘 자고 자다가 깨고 자다 깨고 이런 것도 없고 되게 좋습니다.
수많은 복이 있다지만 건강한 복이 최고. 이 모든 것은 노력과 정성이 만들어낸 결과일 것이다. 당신은 지금 행복하십니까?
지금은 억수로 좋습니다, 둘이가.
개원합니다. 너무 날아갈 것 같아요.
이승의 행복이 저승까지 이어지는 삶 이후의 세상, 사후 세계. 생로병사 이전의 세계, 전생.
봤을 때 전생이 딱 보여요. 전생 빚을 갚으라고 그러는 거야. 이 전쟁터에서 죽은 사람하고 인연이 있어요.
전생의 비밀을 밝히는 안양 석천도사. 글로벌 한류 스타 엑신. 케이팝 열풍을 이어가는 실력파 걸그룹. 그녀들의 전생은 무엇이었을까? 믿을 수도 믿지 않을 수도 없는 미스터리한 세계 속으로.
아이돌들을 아직 직접 대면한 적이 한 번도 없어서 엄청 기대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처음 봐보는 거여가지고 굉장히 지금 설렙니다.
어, 엄청 기대하고 재밌을 것 같은데 <laughs> 네, 기대돼요.
전생에 본인은 뭐였을 것 같아요?
어려운데 어, 사람이면 좋겠어요. 좀 잘 사는 사람?
근데 저는 아주 그냥 사랑 많은 집의 강아지.
뭐였을지 잘 모르겠지만 왕이었으면 좋겠어요. 약간 그 왕의 권력을 한번 느껴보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생을 잘 보신다고 그 소문을 듣고 또 저희가 왔는데
과연 이샤의 전생은 무엇이었을까?
내가 전생이 뭐였는지를 알면은 인생이 살기가 아주 편해져요. 전생에 나라를 통솔하는 그런 장군이었단 말이에요. 전생에 나라를 구했다고 봐요.
헉! 세상에!
무섭지 않아요?
세계적으로 이렇게 가수로서 스타가 될, 될 자질이 있다 그렇게 봐요.
사실 좀 걱정했거든요. 만약에 왔는데 막 어, 아이돌 안 맞으니까 하지 마라 뭐 이렇게 얘기하시면 어떡하지 걱정했는데 그래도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미지의 전생은 과연?
제복을 가지고 태어났네. 살면서 큰 돈이든 작은 돈이든 내 수중에 돈은 떨어지지 않아요. 돈 때문에 남한테 돈 빌리러 다니고 뭐 그런 일은 없어요. 전생에 꾀꼬리 같은 새였어요.
아.
톱이 될 정도로 이 꾀꼬리 같은 목소리가 있어요. 막 올라가는 거. 선택을 참 잘한 것 같아. 지금도 잘 나가고 있지만 앞으로는 전 세계적으로 더 유명한 톱스타가 되고 더 잘 나갈 거라고 봐요.
와, 너무 좋은 말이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새라고 해서 처음에 당황했지만 선생님이 설명해 주시는 걸 들으니까 아, 제가 왜 지금 이 엑신에서 메인 보컬을 맡게 되었는지 전생에 꾀꼬리였기 때문이구나를 깨달아서 이 목소리에 감사하면서 짱이다.
노바의 전생은?
전생뿐이 아니고 전생도 봐주겠지만 현생에서도 머리가 엄청 좋고 똑똑해요. 공부도 잘하고.
맞아요. 제가 사실 공부도 진짜 잘하고 있었어요. 러시아에서 제일 큰 올림피아드 있거든요. 이게 퍼센테이지 있어요. 저기 들어오고 그것 때문에 모든 대학교 exam 없이 들어갈 수 있었어요.
공부를 너무
네, 진짜 네 잘했어요. <laughs>
한번 보자, 전생이 러시아 사람이었을까 한국 사람이었을까.
그렇죠. 저도 공주님이었으면 좋겠어요.
아픈 사람을 치료하는 의사였어요. 음, 전생에 사람 목숨을 엄청 많이 살렸어요. 마음의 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본인의 노래를 듣고 치유가 되는 그런 가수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laughs> 재밌습니다.
네.
너무 신기했어요. 제가 어렸을 때 의사도 되고 싶었는데요. 그래서 전생에 이렇게 의사였으니까 너무 너무 좋았어요. 저희 노래 듣고 치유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번엔 한나 차례.
공주였어요.
공주!
지략이 아주 뛰어난 공주야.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다독거리고 안고 이렇게 따, 따뜻하게 해준 그런 따뜻한 마음씨가 있어요.
혹시 그 공주는 되게 예뻤나요?
너무 예뻤지. 지금도 예쁜데 지금보다도 더 예쁜 공주였어.
어? 와.
조금 놀랐어요. 전생에 공주였으니까 지금도 예쁜 공주 <laughs> 남겠습니다.
아리아의 전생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뻐라.
감사합니다.
어, 어릴 때부터 엄마 사랑을 참 많이 받고 큰 것 같아. 앞 전생에 그때 내가 보니까 엄마하고 아리아하고는 그때도 모녀지간이었다.
또 한 세기를 거쳐서 다시 또 엄마와 딸로 또 태어난 거야.
오, 와.
전생에 꽃이었다. 그래서 현생에서도 아주 사랑받는 엄마의 딸로 태어난 거야.
그 엄마 말씀해줬을 때 너무 행복했어요. 뭔가 갑자기 엄마 보고 싶어졌어요. <laughs> 그리고 꽃도 되게 생각도 못했는데 근데 그것도 되게 너무 저랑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좋았어요.
어, 나랑 상담하고 다들 어, 원하는 답을 듣고 마음이 편안하고 좋았으면 좋겠어요. 수고하셨어요. 나의 전생을 알면은 현생에서 내가 살아가는데 아주 도움이 됩니다. 어, 열심히 착하게 복을 많이 짓고 살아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믿음이 생기면 거기에 대해서 노력을 할 근거가 생기니까 그분들한테는 확실히 마음도 안정시키고 뭔가 미래를 이겨나갈 희망 같은 걸 주니까 그런 것들은 분명히 긍정적일 겁니다. 하지만 너무 그것만 맹신하고 그거 노력을 하지 않게 되면 오히려 결과가 좋지 않을 테니까 맹신은 좋지 않겠죠.
오늘의 하이라이트, 사주를 정확히 보는 곳을 찾기 위한 삼십 일간의 여정, 그리고 백 대 일의 경쟁률을 뚫은 주인공, 사주 작명 풍수 전문가 강남 송정 선생.
풍수든 이름이든 가게 개명이든 제가 한번 다 해서 선생님을 도와드릴 테니까, 이런 죽은 수품들도 그 가게 기운이 죽어 있다는 거하고 똑같기 때문에 절대 이렇게 뾰족한 건물은 놓지 않는다.
한 달 후 북적거리는 가게.
아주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삶이 너무 괴로운 한 여자와 안 좋은 사고만 일어나 불행하다는 남자.
왜 삼백 원 육십?
점을 잘 본다는 무속인이 있어 찾아간 곳.
동서사방 먼 거리를 많이 돌아다녀야 될 것 같아. 아이, 자동차 굴러가는 소리가 들려.
서울 경기도 대표 천황별신녀.
그저 재수 받아서 그저 좋은 일만 있길 바라나고, 그저 사고 없이 그저 여기저기 다니더라도 아무 탈 무탈하게 다니라고 재수굿을 해줬습니다.
수맥 초운장 전문 미관 스님. 음기가 강한 터의 기운.
터도 음기가 너무 엄청 강하고 집안에도 영가가 있어요.
안 좋은 영가를 정리하는 미관 스님. 조상의 영혼을 달래는 의식 초운장.
여기 명당의 혈로서 아, 여기에 조상님들을 모신다 하면은 어, 이 집안에 굉장히 경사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생로병사 이전의 세계, 전생, 안양 석천도사, 글로벌 한류스타 엑신의 전생을 밝혀라.
전생에 장군이었단 말이에요. 전생에 나라를 구했다고 봐요.
헉! 세상에!
전생에 꽃이었다. 그래서 현생에서도 아주 사랑받는 엄마의 딸로 태어난 거예요.
엄마 말씀해줬을 때 너무 행복했어요. 뭔가 갑자기 엄마 보고 싶어졌어요.
누구나 태어나서 살다가 죽는다. 희노애락 그리고 생로병사의 비밀. 그 성공의 비밀과 비결은 바로 열심히 살고자 하는 인간의 노력이 아닐까.